내가 하루 지나면 우리 지역단에 세탁기 다 이어본다.
아이, 감사합니다.
현대 불교 신문사에 모집한다 하는데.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지사장 모집하라 하는데.
현대 불교신문 누군데? 옛날에 김뭐고 자동으로 리사이클해가
대구 지사장
휴대폰
타종고 자식 시간 되면 하는 거야.
출산 시.
와요 케이크를 안 갖다 놔가지고.
바꿔드릴까?
와, 우리는 이 급인데 와 이 급만 자격증 안 줘.
고쳤다 하던데.
이 급은 자격증 없다.
아니, 다, 다 받았어.
요만한 거.
그다음에 밥 내기 샀어.
몰랐어.
백번 돼야 돼 이거.
오면 하나 있는데.
자, 다음.
예.
지금부터 제오 차 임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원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운영위원 십사 명 중 십사 명 참석으로 성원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장님께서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예, 그 불기 천오백이십오 년 제오 차 임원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인사 같이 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앉은 채로 서로 예.
첫 번째로 일배 예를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단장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어, 바쁘신데도 그 연일 점등식 또 연등축제 고생 고생 많이 하고 뭐 임원님들 참 고맙습니다. 그 뭐 이백 명, 삼백 명 아니라 점등식에도 비 오는 날 좋은 말씀 못 드리고 참 참석해 주신 여러분 참 고맙고, 뭐 우리가 지금 뭐 용화사의 그런 상황에 떠나가지고 우리 지역단에 지역의 불자로서 또 포교사로서 많이 참석해 주시고 고마운 마음, 임원님들 그리고 포교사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활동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삼십 회 포교사 고시 일 차 합격자.
본단에 회의 활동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산불 피해 모금이 그 칠천만 원 예상이 됐습니다만 실제로 팔천육백, 팔천육백팔십일만 원 모금했습니다. 그래서 당일날 회의한 날까지 했고 그 당일날 어, 본단의 그 저 위원이라든 몇 분들은 아직 그 접수가 안 돼가 최종 봤을 때는 팔천한 칠, 어, 팔백만 원 정도 안 되겠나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모금을 해놓은 부분이 구천구백사십만 원 됐고, 또한 그 <clears throat> 본단에 그 보면 저희들이 그 뭐 지역단 간담회 그 마음챙김 행복개발원 지회장 이제 각 지역에 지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마음챙김 행복개발원이 우리가 그, 그 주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천 원씩 내는 거, 그 부분이 이름 바뀌어가지고 진행된 거 아시죠? 예.
거기에 이제 각 지회로 우리가 이제 각 지회면 대구 지회 지회장이 임명장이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임명장이 내려오면 우리가 그 고유번호를 받아야 되는데 세무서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 아, 이렇게 회의하면서 그러면 무슨 무슨 지부가 있으려면 우리가 포교사단 정관이 있어야 되고 회칙이 있어야 되고 회의록이 있어야 되고 인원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그때 바뀌는 과정에서 고유번호 등록하고 통장도 만들어야 되거든. 그거는 본단에서 예, 사월, 어, 오월 삼십일까지 요 등록을 다 하라 했기 때문에 그 전에 본단에서 각 지역별로 우리 포교사단 정관이 너무 많아. 간략하게 회원들 몇 명을 축소해가지고 한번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등록하면은 차후에 우리가 포교사단 단비 내는 부분을 변경한다든지 그런 방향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그 포교사단 우리가 그 고시 합격자가 어 전체 봤을 때 연수 대상이 오백오십팔 명입니다. 대구 지역에는 오월 이십사일 날, 이십사일 날, 어, 이박 이일로 충주 경영연수원입니다. 마곡사 했다. 마곡사가 그 포교부의 그 본단의 그 저 총무나 포교부에서 관리 인원이 바뀌다 보니까 예약을 거의 못했어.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그 충주에 건설 경영, 경영 그 연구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호텔식으로 되어 있는데, 예, 있습니다. 거기에서 하기로 되어 있고, 최소한 그 인원만, 최소 인원만.
건설 경영.
그 마곡사 가면은 우리가 한 명, 두 명 플러스 돼도 되는데, 거기는 한 명당 이 호텔 비용하기 때문에 좀 양해를 해주시고, 보고해 놓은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토의 한 건입니다. 현재서는 그런 중에 이제 우리가 가서 운영의 임원들끼리 전달한다고 했습니다. 어, 현재 우리 그 포교사단에 함께 하는 그 빌딩에, 어, 우리가 현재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 이천십사 년도에 현재 오 층에 있는데, 이 이천십사에서 십오 년도에 팔억 원에 매입했어요. 그 층만. 근데 현재 이 층이 나왔어. 이 층이 나왔는데, 그 여기는 행불선원하고 다 같이 쓰고 있는데, 이 층 나왔는데, 현재 포교사단 옆에 우리 건물, 우리 빌딩 옆에가 파라다이스 건물을 짓고 있어. 매입 다 해가 굉장히 큰 파라다이스 호텔 짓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눈치를 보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명상, 불교, 문화해설 이런 부분 교육 부분이 교육장이 부족해가지고 마치 뭐 이 층에 뭐 현재 전세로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 이제 우리 함께하는 빌딩에 누구 건가 하면은 참여 불교 재가 연대하고 어 일반 다른 단체하고 두 개가 돼 있어. 공동명의로 돼 있는데, 불교 단체만 아니면은 임대를 안 해준대. 뭐 다른 데는 필요 없고 꼭 불교 단체라만 해야 된다는데, 어 감정이 십오억이 나왔는데, 그 우리가 한 십억 정도에 한 팔, 구억 정도까지 하는데, 현재 우리가 어 모금이 포교회관 건립기금 오억이 돼 있어요. 오억이 되는데, 이 사람들이 현재 있는 사람들이 오억을 대출받아가 있어. 그럼 결론은 오억에 오억 대출받아 있으면 우리 이자만 주면 인수할 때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여기 이제 명의가 이게 이제 우리가 바뀐 요번에 바뀐 그 이름을 해가 바-, 받아가지고 마음챙김 행복개발원 연수원을 한다든지 그런 분 해가 이 좀 적극적으로 할 예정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 또 이 우리가 대의원의 돈 쓰는 때문에 포교관 건립기금 있는 거 요것도 대의원들 나중에 알기 위해 가지고 아마 이번에 임원회 끝나고 다음 주에 운영에 가면은 우리 임원 운영에 다 연락할 거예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 언제까지 절충 봐서 할 의사가 있으면은 대의원 총회에서 되면은 매입할 예상으로 돼요. 딱 필요한 게 우리가 지금 교육원이 없어. 그래서 지금 오 층에 좀 좁아. 근데 여기는 오 층보다 한 열다섯 명이 커요. 이 층이. 그래 일 층이 행불선원이고 삼 층이 또 행불선원이야. 두 번째 이제 <clears throat> 전국 지역단 간담회가 어, 울산만 끝나고 나-, 다른 데는 다 했거든. 아, 부산만 끝나고 안 하고 거기에 열한 개 팀에서 나온 의논에 대한 매듭되는 거를, 어, 중간 취재에 대해 요약해 놓은 걸 말씀드릴게요. 이런 문제가 되다, 대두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사단법인 그, 어, 마음챙김 행복개발원으로 해서 뭐 명상 교육이라든지 교육도 하고 이런 부분 하자는 의견이 지금 일곱 가지로 열한 개 팀에서 열한 개 지역단에서 나온 내용이 축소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그, 이 부장 스님 지난번에 우리 그날 아래 회의하기 전에 오전에 그 또 단장님 만나고 왔더라고. 만나 왔고 그런 뭐 설명을 쭉 하시더라고요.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 민간 자격증 사찰문화 해설서 있죠. 요건 요약이 있을 겁니다. 그, <clears throat> 요 보면은 민간 자격증 사찰문화 해설사 명칭 변경건. 아, 요게 그 문화관광부에 신청했는데 한 세 번 정도 이 빠꾸 맞았어. 내용은 이 사찰문화 해설이라는 개념에 문화관광 해설사라는 게 있어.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서 연구하는 사찰문화 해설사 민간 자격증 신청 사월 이십오일 날 우리 회사의 어, 본단에서 그 문화관광 해설사 업무와 혼동하기가, 혼동해 줄 수 있으니까 이건 등록할 수가 없다. 문화관광부에서. 그래서 실무자 문화체육관광부에 담당하는 직구 정용우라는 담당자가 계속했는데 우리가 이제 마음챙김 행복개발원에서 이게 주관하도록 돼 있잖아요. 그죠? 명상, 사찰문화해설, 불교래 그쪽 넘어가는데 그 신청한 내용에 변경을 한 내용은 첫 번째 사찰문화 안내사, 뭐 사찰문화 가이드, 기타 뭐 하기를, 어, 위에 이제 임원단 결정은 사찰문화 지도사, 어, 사찰문화 지도사 요거를 운영대가 아마 다음 운영회의 때 결정이 되면은 아마 배포를 할 거예요. 사찰문화 지도사, 지도자가 아니고 지도사. 사찰문화 해설사를 하니까 이게 중복이 된다고. 문화관광부 공고 민간 자격 신설 금지 분야 세부사항 공고는 다른 법에 법령에 금지하는 행위가 관련돼가 중복이 된다. 사유 문화관광 해설사 업무와 중복되어 국가 자격과 혼동되어지는 경우에 민간 자격 신설은 금지한다고 사유가 여러 개 내려왔어. 그래서 아마 사찰문화 지도사라고 아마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 되고
잠깐만. 그러면 지금 현재 불교 문화 해설사, 거기 사찰 문화 해설사로 바뀐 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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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화지도사.
지도사로?
예, 예.
그러고 공지사항 이제 삼십 기 일반 포교사 합격 연수 아까 말씀드리더라고. 여기가 제일 어려운 게 하면은 교육생들은 전달 꼭 해주시. 방에 인원 비해가 가다 보니까 침구류가 부족하대. 이불하고 필요하면 이불하고 챙겨가야 돼. 네, 그래서 플러스 오십 명 같은 오십 명 한정인데 각 지역단에서 오십이 명 온다, 세 명 오면 부족하잖아. 오십 명 한정해가지고 맞춰라는 부분에서 침구류가 부족하대. 송들이 꼭, 어, 국장님 꼭 알고 계시다가 나중에 체크하셔서 그래 하고, 그 다음에 그 지역단 연수 때 요게 그 지난번에 우리 부단장님 두 분하고 와가지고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 사업비 지원금 교부 신청 안내 특강을 한번 들었거든.
진짜 진짜 안 가지고.
청주에 그, 어, 시의원 이제 통해가 들었는데 요거를 우리 분야별 연수할 때 아마 내용이 들어가요. 그러면 요거 누가 하면은 부산 지역단의 그 부단장 박종환 부단장 와가지고 한 시간 정도 정부 지방자치단체 사업비 지원금 그걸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럼 그때 그걸 좀 내용을 좀 잘 파악하셨다가, 특히 중요한 거는 뭐 사찰문화 해설 쪽에 관련이 되는 그 동부총괄이라든지 대관음사하고 사찰문화 해설에 관계되는 그 지원 사항은 서로가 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분야별 연수 때 포상자 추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천이 아마 뒤에 나올 겁니다. 어, 포상 품격이 아직 추천 품격하고 총재는 있는데 총재상 위에 총무원장상을 몇 개 줄 거냐 이런 부분 여러 가지가 중첩이 돼가 결정을 못 했어요. 그러니까 포교부 의뢰하니까 오월 말까지 어, 지역단에서 필요한 거는 이제 오월 팔일 날 우리가 접수해가 우리가 지금 예, 저 상신회가 결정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추가할 수 있으면 해가지고 오월 삼십일 이전까지 본단에서 명칭을 받아가지고 포교부 이제 총무원 최종 받아가 주면 하더라 하면은 총재상 있고 그 위에 뭐 총무원장상 줄 건지 뭘 건지 여러 가지 나올 거예요. 그럼 그때 현재에서 오늘 그 품격 나온 요 추천자 있잖아요, 그죠? 포상 요 사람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그 명칭만 바꿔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시가 되었습니다. 또 있다. 그 우리가 마음치유 선명상 걷기 실시를 칠월에서 십일월 사이로 해가지고 두 번씩 하라고 그랬어요. 명시가 두 번씩 내려왔는데 저희들이 이제 오월 삼십일 날 우리가 지정되어 있다. 물론 요 불담은 현재 명상하고 틀리는 부분이지만 전년도 우리 했고 올 연초에 원장 선생님 계실 때 우리가 추천해가지고 미리 승인을 받았기는 오월 삼십일 정상적으로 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하고 하반기에 팔월 달이든 시월 달에 한 번 더 해가 두 번 해가 결정하는 걸로 하자. 그러니까 차후에 이제 요 선명상 할 때는 일반인도 참석시켜야 돼요. 일반인도 참석시켜서 그게 일반인한테 이 포교사하고 일반인하고 가족이나 시민들을 같이 참석할 수 있는 범위로 진행하라 이거야. 그게 이제 선명상 그 총무원에서 하는 부분에서 어, 전파할 수 있는 방법 보라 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요거는 뭐 중앙신도회 창립은 우리 부단장님하고 같이 가시면 되고, 그래서 나머지는 일단 그 요거 저 명상 지도자하고 그 부분에서 특강하는 부분에 우리 임원님들 좀 많이 참석해서 해주시라고 하고, 이 포교법 개정된 거에 대해 가지고는 중간에 몇 가지 틀린 것에 대해서 다시 또 우리 거론해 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마음챙김 행복 개발안에 그 고유번호가 우리 지시가 지회장 내려왔습니다. 그거 받으면은 요 나중에 포교사단 돈을 그쪽으로 입금시켜 가지고 거기에 지금 우리 거꾸로 무소신체나 거꾸로 하고 있잖아, 그죠? 천 원을 굴러가잖아. 그걸 반대로 해가 직접적으로 요거 지회가 설립되고 바뀌면은 그 통장도 개설 다시 해가지고 거기서 들어가 이쪽으로 나가면은 나중에 이상으로 그 지난번에 이십구일 날 어, 급히 그 본단에 그 회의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다른 거는 일단 내용은 없습니다. 오늘 그럼 협의사항 바로 들어갈까요?
예.
음. 어, 여덟 시 다 됐네. 어, 이천이십오 년도 본, 그, 저 분야별 연수 포상자 추천입니다. 아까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럼 뒤에 표를 보시면은 평가표 나와 있죠. 포상 규정은 앞에 설명 안 해도 다 아시겠죠? 품격 기준. 그래, 총재상 위에 이제 나중에 어떤 부분에 보는 본단에서 결정되는 대로 받아가 바꾸면 되고. <clears throat> 자, 요 내용에 이의 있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없습니다.
어, 통과해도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한 사람 더 추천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임원단에 톡을 올려가지고 그 부분이 승인할 수 있도록 그 인정받으면 되겠습니까?
예.
추천 올라오면은 그렇게 하면 되겠죠.
예.
어, 임원단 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가 어, 부처님 오신 날 관련 동화사 협조 요청건입니다. 아래께 문서도 아마 내려왔는데 처음에는 뭐 두 건에 대해 가지고 진행해도 되겠죠?
예. 예.
그 지역단에 오는 포교사는 국장님한테 일부러 당부해놨어. 모든 물하고도 우리가 챙겨가니까 그 동화사 나오는 나오는 부분 나놓고 오전 오후에 그, 그, 그 생수하고 먹는 거에 대해서는 국장님 다니면서 그 일부러 스티커도 차 스티커 받으라 그랬어. 그래서 그냥 다니면서 포교사 활동하는 팀에가 빠짐없이 작년에 우리 서가 같이 있었지만 그거 하지 말고 아예 포교사들 챙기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래 차질 없이 챙길 거예요. 또 그럼 되겠죠? 예, 그럼 되겠습니까?
작년 실패한데.
예. 자, 그러면 협의사항 그 이천이십오 년 분야별 연수 포상권은 내용과 같고 추가 추천은 삼십 일까지니까 각 그 올리지 말고 총괄팀장 사인 받아가 꼭 제출해 주십시오. 총괄팀장 모르는 포상이 올라오는 분이 있거든요. 그걸 전달.
첫 번째, 제삼십 회 포교사 고시 일 차 합격자 목학습이 교육 실시입니다. 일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일곱 시, 어, 장소는 불교회관 육 층 만불보전 법당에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제, 두 번째, 제삼십 회 포교사 고시 일 차 합격자 포교원 연수 실시 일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 일박 이일간 실시합니다. 장소는 건설경영연수원 충북 충주시에 있습니다. 일 차 합격자 외 참석합니다. 어, 세 번째, 제일 차 포행 수행 걷기 명상 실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일곱 시에 장소는 신천둔치 칠성교 다리 밑 직결입니다. 어, 복장은 정당복의 모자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뭐 포교 포행 수행 실시하니까 아마 전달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충
이게 너무 안 듣겠어요?
정당봉 덮고 조끼 입고 흰옷 해가지고 어, 요날도 아마 전년도에 영상 지도하는 분이 있죠.
예.
그분 아마 와가지고 불교상품 개발해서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식사하고 그런 경비 부분에는 전년도하고 같이
흰 티에 조끼.
흰 티에 조끼 그걸 다시 보내.
그렇게 경비하면 될 거예요.
흰티에 조끼로 확정을
그 다음에
흰 티에, 흰 티에
주시,
어, 오케이.
조끼로.
흰티에 조끼로 확정을 시-, 시켜주십시오.
흰티 조끼. 예, 예.
네.
그리고 그래.
하는 거 단돌이 좀 해야 되니까 교육팀장님 네 분은 가능하면 수비할 때 왔다가 잠깐 가고 이제 쉬는 시간에 그 전달 사항들이 있으면 전달, 전달 좀 해줘야 되고, 만약에 교육팀장이 못 오실 것 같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맞습니다.
팀장이
총무를 부팀장을 뽑아놨잖아. 그 부팀장이라도 와서 교육상들 한번 챙겨주고 쉬는 시간까지 보고 뭐 끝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해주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지금 우리가 지금 간식 준비를 좀 해주는 거를 총괄팀 소개를 하면서 좀 해줘야 되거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뭐 그 총괄팀장님들께서는 지금 아홉 개 주니까 첫 주는 안 하면은 남아있는 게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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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날짜
팔 주네.
맨 끝 주까지 돼버리면 딱 일곱 개라 아홉 개 구 주 교육인데, 그래서 각 총괄팀별도 상황 봐서 얼른 나는 몇 주 차에 하겠다는 거를 총괄팀장님들이 한번 저기 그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두 번씩 하면
그래서 쉬는 시간에 와서 자기 총괄팀 소개하고 팀장도 좀 하고 자기 팀 소개 간략하게 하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정말 각 사람 총괄팀장님하고 의논이 좀 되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이십육 일로 하기로 했어요.
예, 신청 받아놨어.
아, 예, 오케이.
예. 미안.
그렇지. 그리고 그 국장님 그 저 동화사 모레 행사하는 거 각 팀별로 인원을 한번 접수받아 보이소.
예.
주간 오전에 할지 오후에 할지 국팀장, 총괄팀장한테 받아가 국장님한테 통보 띄워놓으이소.
예, 정답을 받아야 돼.
그래 인원도 확인하고. 할 일 없대요 요즘.
그건 이제 물어보는 거잖아요.
목탁대로 봐야 돼.
일박, 일박 이 일, 이박 삼 일.
그럼 이제 아, 가실 여건이 되면 있으면 좀 한번 가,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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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십사 일.
좋은 데래요 그 요번에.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으니까.
이십사 일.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임원들은 그렇게 가시는 걸로 좀
그러니까 좋은
그래요. 그래요 해주세요.
해주시고, 그 다음에 걷기 병상은 올해 그 저녁 먹는 것도 작년처럼 각 총괄 팀별로 다 나눠가지고 식사하고 식당비 있는 거 청구하면 나중에 상차하는 걸로 그렇게 하니까, 그건 나중에 뭐 운영회 할 때 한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좀 다시 설명 좀 해주고 해서 지난번처럼 흩어져서 먹고 모이는 걸로
예, 그럼 돼. 오케이. 예, 그, 그, 그래. 예, 오케이.
음, 그래. 근데 너무 멀리 하지 말라고. 힘들어하더라. 먹고 오는데 보면 차가 때문에 힘드니까. 최대한 이제 한번 해봤기 때문에 가까운 위치를 잡아가.
그렇지, 맞아요.
그래 하시죠. 그래 홍대를 쫓아다니면 계산하기 빠르거든. 그래 해주시면. 자, 다른 내용 없으십니까?
예.
예, 오늘 시간이 많이 되는데 자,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그, 아니,
자, 건의사.
건, 건의사항. 요구, 아니, 아니,
그건 뭐야?
선거 날인데도 뭐 안 돼요?
네, 쉬는.
목요일 날 잠깐 하셔도 된다.
우리 그 울릉도 우리 감사님께서 그 여담으로 이제 좀 비싼 거 가왔대요. 드럼 세탁기 들어가는 저, 저 파우더가 뭐 그거를 섞이는 거니까 고맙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이 자리에 그 우리 이제 임원 중에서 몇 분 만나 빠진다고 꼭 회의할 때 해외 나갈 때마다 아프다고 병원 가신 분 한 분 있어요.
우리 저, 저 수석 부단장이 그렇게 했습니다.
저녁 공장 잘 먹었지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주 가도 돼 이제 하반기에는 한 두 번, 세 번 빠지면 잘 먹었습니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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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거 샀어요.
예.
의장님께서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아까 그 본단 임원회의하고 그, 어, 지역단 간담회 자료는 오월 십이일 날 본단 운영회의 마치고 나면은 그 결과 나오면 대의원적으로 통보할 거예요. 그 과정. 그 다음에 또 마음챙김 행복, 행복 개발한 그, 어, 우리가 지회 설립하는 관계. 그 다음에 그 본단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명상하고 저 하는 관계를 가지고 또 정리해서 요약해 내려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본단에서 포교부에 포교령이 나온 것에 대해서 어, 올해 하반기까지 뭐 령 개정이라든지 우리 포교사단의 영의 시행령에 대해서 개정해가 나오면은 다시 또, 어, 어, 통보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전달을 마치고, 어, 오늘 폐회를 선언하겠습니다. 공지사항, 예.
장소 관계상 사원서원 생성하고 서로 마주보고 인사를 하는 걸로 끝내겠습니다.
예. 자, 고생하셨습니다.
인생보사.
예. 저녁 잘 먹었습니다. 네.